안녕하세요, 헬스매니아입니다. 내일이 몬스터짐 regional 프로전 시합날이고 전날인데 지금 무탄 중이에요. 원래 로딩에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바싹 졸여가지고 하려고 지금 오늘 지금 아침까지 딱 무탄하고 이제 유산소 끝내고 이제 내려가서 이제 2시간 간격으로 탄수를 때려낼 생각인데, 아, 진짜 입이 바싹바싹 마르고 이제 배가 등까지 달라붙은 느낌이 바로 이런 거네요. 그래서 내려가서 이제 몸을 키워서 이제 내일 시합에 준비할 건데, 오늘 사우나도 가고 그리고 쑥뜸도 할 거예요. 물 최대한 빼려고 오늘도 이제 단수합니다. 오늘 물 250 그 정도만 마시고 내일은 완전히 끊고 하는데 최선을 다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무탄에 아침 6시에 나와서 대정댐 올라갔다가 이제 헬스장으로 인바디 재러 가요. 와, 인바디를 진짜 신용하지 않거든요. 신용하진 않는데 그냥 인바디를 재서 3%를 맞추면 무조건 1위 하더라고요. 그래서 3%가 이상하게 그 밑으로 안 내려가요. 정말 굶고 수분 조절하고 그렇게 해도 인바디가 3% 밑으로 안 내려가더라고요. 내추럴의 한계인지 아무리 근손실만 계속 나고 왜 3% 밑으로 안 내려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무탄했는데 오히려 뭐지? 체지방이 올라가지고 5% 나와가지고 무탄하고 유산소 지금 2시간 하고 지금 헬스장 와서 샤워할 겸 인바디 재가는데 인바디부터 재고 샤워하려고요. 도착했네요. 이제 헬스장 오면은 마음이 편해져요.
오늘 날짜 아침 9시에 쟀고요. 체중은 지금 69kg네요. 골격근량 40을 방어를 해야 되는데 2kg나 빠지고 체지방률이 4.4예요. 원래 항상 시합 때는 3% 맞추고 골격근량은 40이었는데 인바디가 또 나를 미치게 하네요. 눈바디는 괜찮은데 일단 로딩을 해보고 다시 한번 재볼게요. 네, 시합 하루 전 또 쑥뜸빵 왔어요. 그래서 지금 땀을 빼려고 지금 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경기가 무럭무럭 쑥뜸 중인데 지금 수분을 끊고 수분 조절 중인데 내일 시합날까지 이제 물을 안 마시고 최대한 버텨서 최대한 말려서 내일 몬스터짐 리저널 프로전 성적 잘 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머리를 만지고 이제 서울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가지고 서울 올라가가지고 계측하고 오늘은 예스 라이브 24 예전에 그 WBC 내추럴 대회 나갔을 때 그 장소랑 동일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몬스터짐 프로 멀발카르 뭐 regional, 내일은 프로쇼인데 가가지고 이제 쟁쟁한 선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무탄도 하고 솔직히 물도 안 마시고 있고요. 집에 가서 면도를 하고 가가지고 이제 펌핑 제대로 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꼭 내야 돼요. 메인 대회거든요. 다음 주에 있는 피스 파이널이랑 오늘 대회가 메인 대회예요. 자, 가가지고 또 시합장 영상도 올릴게요. 이따 봐요. 네, 이제 시합 가려고 이렇게 부스터 만들려고요. 잠백 에너지 하나 넣고, 포도주스 오늘은 150, 그리고 이제 요거 얘는 그냥 갖고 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목 축일 때 먹을 거고, 몬스터 에너지 포도주스, 그리고 박카스가 있어요 차에. 섞어가지고 부스터 만들 거예요. 이제 갖고 이제 올라갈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서울 경기장에 몬스터 regional 시합지로 올라간 중이에요. 중부고속도로 타고 가는데 고속도로에서 어떤 차가 고장나가지고 차가 멈춰가지고 가질 않아가지고 1시간이나 늦었어요. 그래서 미리 여유를 두고 출발을 했는데 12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1시 25분인데 3시 안에까지 가야지 계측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 무대는 6시에 시작하는데 이제 펌핑하고 밥 먹고 하려면 3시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좀 조급한데 이제 뚫려가지고 빨리 가볼게요. 이따가 시합장 도착해가지고 영상 올릴게요. 이따 봐요. 시합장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이제 몬스터 예스, 여기에서 이제 티켓 팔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선수 계측해요. 선수 계측하고, 이제 문 딱 있는데 이런 식으로 조명 밤에 쏠 건가 봐요. 내일까지 하고 내일은 프로쇼 하고요. 네, 몬스터짐 regional 선수들이 강력합니다. 자, 계측하고 표받. 1층에서는 이렇게 그 소고기랑 건강용품이랑 옷 팔고 있고요. 2층이 이제 선수 대기실인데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이게 대기하면서 펌핑을 하라고 갖다 놓은 건지 아니면은 기구를 사용해보고 좋으면은 구매를 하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으나 이게 중국분도 많고 이렇게 운동기가 다 있네. 이렇게 해서 선수 대기실입니다. 오늘은 밥을 일찍 먹고 소화를 2시간 전에 시킬 거예요. 흰쌀밥에 낙지덮밥 먹겠습니다. 저기 몬스터 regional 대회가 끝났는데 1등을 했는데 좀 개판이에요, 이거. 여기 뭐야, 그 시합이 6시인데 한 4시에 내려가라고 하고서는 아령도 못 갖고 내려가게 해가지고 펌핑도 제대로 하기 힘들고, 펌핑을 이제 시합 시간 6시 올라간다 해서 펌핑을 했는데 뭐 심판진이 외국인이라 뭐 기다린다고 해가지고 또 1시간 날려먹었어요, 진짜. 계속 기다리라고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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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가, 그리고 이제 또 시합이 시작됐는데 예, novice 부분에서 1위를 했어요. 1위를 했는데 얘 참가비 16만원, 16만 5천원인가 내고 영상도 17만원인가 냈는데 영상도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정면에서 찍는 거고, 그리고 이제 트로피도 없어요. 트로피도 없고 그냥 regional 전부 다, 그냥 전부 다 novice 외에 그냥 전부 다 체급마다 전부 다 트로피가 없습니다. 프로전 빼고 트로피도 없고 1등부터 5등까지 주는데 다 똑같이 생겼어요. 다 메달 다 똑같이 생겼고, 그리고 제가 열받는 게 뭐냐면은 체급 1위끼리 그 오버롤전 하잖아요, 그랑프리요. 그래가지고 1위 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오버롤전 없다고 가래요. 거기에 진행하는 사람이 계속 들어오는. 그래가지고 가라고 해가지고 갔죠. 갔는데 뭐 갑자기 막 번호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인 심사위원들이 오버롤전 하는데 왜 안 오냐고. 그래가지고 헐레벌떡 내려오라고 해가지고 막 탄 지우고 헐레벌떡 내려갔어요. 표 달고서는 내려갔더니 하는 말이 여기 자리도 없는 사람은 선수 자격이 없다고. 거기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 이제 다른 사람 서포트 하냐고 서 있었는데 그분 이제 그분한테 오버롤 주고 나머지 이제 딴 데 이제 갔던 사람들은 이제 뭐 개뿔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버롤도 못했어요. 아예 못 올라갔어요. 그러더니 거기 진행하신 분은 그 미안하다. 이 끝이에요, 이게. 아, 짜증나 죽겠네요, 진짜. 이게 무슨, 아, 참. 오버롤전 했으면은 입상각이었는데 그래서 더 해봤는데 뭐 상처뿐인, 이게 메인 대회였는데 아 최악의 대회가 돼버렸어요. 1위를 했는데 기분도 별로 좋지도 않고, 몬스터짐 프로인데 이거 무슨 개뿔 프로리그인데 IFBB 프로리그 막 해가지고 막 준비 좀 열심히 하고 막 그랬는데, 아 그래서 일단 내일 피스 광주인데 그 근처로 와가지고 방 잡았어요. 씻고 내일 또 시합 준비할 건데, 내일은 숏으로 나갈 오픈으로 나갈 걸 시니어를 했는데 시니어가 인원이 제일 많아요. 10명. 딴 데는 7명, 9명, 8명인데 시니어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요. 그래도 내일은 트로피가 있으니까 트로피를 꼭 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야, 트로피가 있어야지. 이거 뭐 메달이가 뭐 이거 뭐 1위부터 5등까지 똑같이 생겼는데 뭐 아, 몬스터 속상하네요. 자, 브이로그 이렇게 끝마치겠습니다. 1위 했지만 상처뿐인 1위입니다. 안녕.